시편 21편은 하나님의 주권과 보호하심을 확신하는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악을 심판하심으로 참된 승리와 기쁨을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승리하여 기뻐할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힘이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시편 21편 1절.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의 마음의 소원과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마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시편 21편 2절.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머리에 순금관을 씌우시고 영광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시편 21편 3절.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주의 사랑을 깨닫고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시편 21편 7절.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진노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원수들에게 진노하사 불로 소멸하여 주옵소서. 시편 21편 9절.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능력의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주의 권능을 영원히 노래하며 찬송하게 하옵소서. 시편 21편 13절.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